반갑습니다. 2017년 8월 28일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제동입니다. 자, 오늘은 야심한 밤에 간단하게 엘리트 교환권을 오픈해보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제 영상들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엘포 대행을 진행을 하고 있는 계정이고요. 지금 이게 두산으로 간단하게 맞춰져 있지만 다저스를 완성시켜야 하는 그런 계정입니다. 20차까지 끝까지 제가 관리를 해주려고 하는 계정이기 때문에 일단은 과정을 진행하면서 모아놓은 엘리트 교환권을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계정은 현재 제가 7, 80일 정도, 80일 정도 관리를 했는데 이제 건의가 340만에 11차입니다. 340만인 이유는 건의를 모은, 여태까지 지금 제가 대행하면서 모은 건의를 전부 다 랩초로 소진을 했고요. 현재 잠초의 개수는 7개, 잠초를 더 빠르게 모아야 될 것 같은데 잠초의 개수가 약간 모자란 상태입니다. 잠초도 30개, 40개 정도 모아야 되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일단은 구성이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계정이고, 오늘 간단하게 우리 야심한 밤 엘리트 교환권 7개, 7개 맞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개. 7개를 오픈해 보려고 합니다. 다저스 팀을 맞출 거기 때문에 이거 나중에 이 망주는 전수가 될 거고, 이 나머지 카드들은 뭐 먹이가 될 수도 있는데, 일단은 뭐 간단하게 7개 엘리트 카드 중에 다저스 엘리가 떠줬으면 좋겠네요. 자, 다저스 엘리가 떠주길 바라면서, 뭐 안 떠도 어차피 먹이로 가는 거니까. 지금 보시면 그리고 이제 이종범도 0점이고 지금 김재환도 0점이기 때문에 지금 이 7개를 다 깐다고 해도 지금 한두 장 정도가 비어요. 차수가 11차기 때문에 이제 한두 개 정도를 돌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이제부터는 절대 20차까지 절대 돌리면 안 되니까. 자, 제 엘포 대행하고 있는 계정 제가 모아놓은 엘리트 교환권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첫 번째 피아자가 맺힐게 보이네요. 캠프. 아까비. 와, 양신이 나와주네요. 제일 비싼 카드죠. 두 번째. 와, 로드리게스 아깝네요. 세 번째.
타자 네 번째 양신이 보이는데 또 양신 떠줬으면 좋겠다. 호프만. 자, 다섯 번째
You were the shadow to my light. Did you feel us? Another start, you fade away. Afraid our aim is
나바로, 이루수 나바로. 요거는 삭스가 나오기 전이었으면은 쓸 수 있는 카드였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그죠? 삭스가 나왔기 때문에 지금은 쓰진 않겠죠. 살짝 아쉽네. 다저스의 신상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은근히 좋은 카드들이 많이 <laughs> 나오고 있어요. 자, 마지막. 삭스가 보였던 것 같은데? 그레인키. 그레인키가 나왔네요. 자체 다저스 엘리가 한 개는 떴습니다. 와, 그래도 타자의 양준혁, 필더, 안드레, 나바로, 강민호, 투수의 지금 보시면 그레인키와 호프만 이렇게 총 7장의 카드가 나왔네요. 그래도 타자 쪽 다저스 엘리가 나와줬으면 좋겠는데 투수 쪽에 하나 떠줬네요. 조금 살짝 아쉽기도 한데 어쨌든 이 계정이 지금 11차인데 20차까지 진행하면서 일부 로열테 다저스를 이제 진행을 할 거라서 한번 지금 이 엘리트 카드는 앞으로 절대 돌리면 안 되고 잘 모아가지고 이제 활용을 해야 됩니다. 일단 그래도 뭐 타자 쪽으로 위주로 잘 나와줘서 아주 좋고요. 다저스 엘리도 하나 추가돼서 좋네요. 자, 이거는 보관함에 다 넣어놓고, 자, 이렇게 보관함에 넣어놓고 깔끔하게. 지금 이 다저스 레전드만 띄워놓은 상태인데 저 망주로 전수시키고 나중에 이제 엘리를 더 받아서 건의를 이제 더 모아야 되거든요. 건의가 많이 부족한 계정이에요. 사실 이 계정 같은 경우에는 랩초를 지금 있는 대로 다 샀기 때문에 건의가 많이 모자라서 건의를 절대적으로 절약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20차까지 못 모아도 거의 1억은 모아야 되기 때문에 1억 건의를 모아주면서 이제 다저스 일부 로열티 다저스를 완성시켜야 되죠. 1억 건의 20차까지 모아주면서 이제 완성을 시키는 시나리오를 여러분들께 뭐 보여드릴게요. 간단히 7개 야심한 밤에 7개 엘리트 교환권 오픈해 봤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기까지만 찍을게요. 안녕히 계세요.